암세포처럼 살고 싶어요.
두려울 것 없이 살고 싶습니다.
그렇게 깨끗하시면요. 여기에 찾아올 필요가 없는 거예요. 미친년이 미친 소리 한다고 무시하면 되잖아요. 두려우세요?
여기서 그만해요.
당신 애가 힘들어서 약까지 먹는다는데 내 탓을 해요?
집에 없는 내 탓은 아니지.
당신은 부모 아니에요?
지혜씨.
네.
아무리 그래도 돈은 받고 일해야 경력으로 인정받지.
아, 죄송합니다.
이렇게 저희 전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굳이 같이 안 가도 된다니까. 갑자기 왜 그러냐? 응?
아, 그래도 오빠 동생인데 내가 가야지, 안 그래?
나는 카메라를 들고서야 처음으로 아버지가 일하는 모습을 본다.
僕は1948年、北海道釧路で生まれた日本人です。本来そこはアイヌモシリです。つまり僕はアイヌモシリを侵略した植民者の末裔なのです。
하나, 둘, 셋. 자, 한 장 더 찍어 드릴게.
아, 네.
하나, 둘, 셋.
귀찮은 말이야. 까만 색깔 보다가. 기분 좋다.
민경이니 그냥 집으로 가는 게 안 낫겠나? 병원에서 괜찮다 해도 아직은 조심해야 된다.
시원아! 학교는? 저 새끼 표정 봐, 저 붙었네. 야, 축하한다! 대학생이네, 대학생!
어허, 맛있게 드세요.